우선 내 걸 재물이라고 생각했고 이제 시작할게요. 이거 맞죠? 달빛 인도자의 전투망토. 요거는 꼭 띄어서 네, 끝내겠습니다. 제가. 마초형, 제가 이거 꼭 향상 뽑아드릴게요. 제 거 재물 줬어요, 형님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갈게요. 빠르게. 여섯 번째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갈게요. 자, 쓰리, 투, 원. 제발! 제발 대성공! 그렇지! 오! 나이스! 그래! 우! 됐다, 됐다! 됐어요. 오늘 이게 맞는 것 같았어. 오케이. 아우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요. 야, 마초 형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나이스. 야, 최대 피 십 퍼센트, 엠피 십 퍼센트, 캐릭터 대상 피해 팔 퍼센트. 야, 우리 형님 축하드립니다.
달빛 투호님 별풍선 백.